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중일전쟁 때, 중국과 일본과의 전쟁 때 국민군의 서북군벌 쑹저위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민군 서북군벌 쑹저위안은 1885년부터 1940년까지 55살에 사망하게 되겠습니다. 1902년 17살 때 산동성의 태생인 쑹저위안은 군대에 입대를 해서 서북군벌인 펑이샹의 부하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1917년 32살이 되었을 때 장훈 복벽을 진압을 하고 펑이샹의 심복이 되겠습니다. 1924년 39살 때 2차 직봉전쟁에 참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직봉전쟁이라는 것은 지게군벌, 북경을 위주로 한 산동성 쪽에 이제 그 지게군벌과 봉청군벌, 만주 쪽에 그 장쉐린의 봉청군벌이 전쟁을 한 거죠. 이게 1924년입니다. 그러니까 장제스가 1차 북벌을 한 게 1926년이니까 그 2년 전에 이제 2차 직봉전쟁이 벌어진 게 1924년 지게군벌하고 봉청군벌이 서로 싸운 거죠. 군벌들끼리 1924년에 장제스의 1차 북벌 2년 전입니다. 1924년. 이때 그 북경 정변에 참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차오쿤의 지게군벌 차오쿤의 지게군벌 정권이 퇴진하는데 일조를 하게 되겠습니다. 국민군의 1군 예하의 1사단장이 되겠습니다. 39살 때. 1926년 장제스의 1차 북벌 때 41살일 때 펑이샹이 소련에서 귀국을 해서 장제스의 국민당 편을 들게 되겠습니다. 펑이샹이 국민혁명군 이 집단군 총사령관이 되자 쑹저위안, 그 부하인 쑹저위안도 15군 군장이 되어서 봉청군벌하고 교전을 벌이게, 봉청군벌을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1928년 이제 장제스의 또 2차 북벌이죠. 이때는 43살이 되었고 국민당군이 베이징을 점령을 하고 국민혁명을 완수를 하자 섬서성의 주석이 되겠습니다. 섬서성의 주석이 되고 국민혁명군 2집단군 28사단장이 되겠습니다. 정치와 군사를 이제 다 휘어잡는 거죠. 섬서성 쪽에 이제 장제스 밑에서 한 지역을 맡은 거죠. 1929년 44살 때 서북군벌인 펑이샹이 장제스한테 반기를 들고 장풍전투에서 패배를 하고 펑이샹이 하야를 하게 되겠습니다. 서북군벌을 지휘를 하지만은 장제스와의 2차 장풍전투에서 패배를 하고 또한 임여진 전투에서도 패배를 하고 이 쑹저위안이 이제 그 서쪽으로 도망을 가게 되겠습니다. 1930년 45살 때 장쉐량의 동북군벌에 투항을 하게 되고 29 군단장이 되면서 열하의 수비를 맡게 되겠습니다. 이제 서북군벌이 이제 거의 이제 붕괴가 되면서 이제 동북군벌에 이제 장쉐량한테 이제 붙은 거죠. 45살 때 1930년에.
1933년 48살 때 일본군이 열하사변을 일으켜서 동북군, 그러니까 만주 쪽 장쉐량의 열하를 공격을 하자 희봉구에서 일본군에게 맹렬히 저항을 하면서 전국적인 항일, 일본에 대항한, 투항한 영웅으로 이제 떠오르면서 칭송을 받게 되겠습니다. 펑이샹이 장자커우에서 차하헐 민중항일 동맹군을 결성을 해서 일본군을 공격하려 하자 국민당이 이를 견제하려고 쑹저위안을 차하헐 주석으로 임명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하헐 주석이 된 거죠. 1935년 50살이 되었을 때 일본군이 협조를 해달라는 요청을 단호히 거절을 하고 일본군의 사주로 일어난 백견무 폭동을 단호히 진압을 하게 되겠습니다. 국민당의 청천 백일기를 수령을 받고 평전 위수 사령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당의 아주 뚜렷한 장군으로 자리를 잡게 된 거죠. 청천 백일기를 수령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북성 주성이 되고 하북성의 군정 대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국민당의 장제스 밑에서 1935년 50살 때 하북성을 지배를 하게 된 거죠. 하북성의 군정 대권을 다 장악하게 됐습니다. 하메 협정으로 장제스의 난징 정부가 허베이성에서 철수를 한 후에는 허베이성을, 그러니까 하북성을 자신의 왕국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지위 확보에만 집중했는데, 장제스가 저쪽 난징으로 이제 물러나자 이제 장제스가 난징에서 이제 허베이성은 이제 내 거다. 허베이성은 이제 완전히 하북성을 이제 장악을 한 것이 쑹저 위안이 되겠습니다. 1936년 12월 12일 날 시안 사건이 발발을 해서 장제스가 그 동북군벌 만주 봉천군벌인 장쉐량한테 포로가 되고 사로잡히자 장제스를 죽여라 하면서 장제스의 처형을 주장하지만은 결국에는 장쉐량이 젊은 사람이 판단을 잘못해서 장제스를 풀어주고 자신이 오히려 포로가 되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1937년 7월 7일 루거차오 사건이 발발하면서 중일전쟁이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너무 가볍게 우습게 뭐 별별 아니라고 판단을 잘못하게 되겠습니다. 베이핑의 지배권에 집착한 나머지 중일전쟁의 발발을 우습게 여기고 일본의 유화적인 아주 일본하고 뭐 잘 지내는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일본의 진화 산동성 성도죠. 진화 주둔군 비위 맞추기에 급급하게 되겠습니다. 뒤늦게 방어사령부를 설치를 하지만은 베이징과 텐진 전투에서 패배를 하고 쑹저 위안의 중국군 29군이 야융딩강 서쪽으로 완전 철수를 하게 되겠습니다. 패배를 하고 이제 도망을 간 거죠. 철수를 한 거죠. 아융딩강 서쪽으로 이제 철수를 하게 됩니다. 펑이샹이 쑹저 위안에게 완핑현을 탈환하라고 지시를 하지만은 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뭐 옛날 뭐 상사인데 뭐 지금은 뭐 이제 뭐 시스템이 없다 이거죠.
펑위샹의 육정부 1집단 사령관으로서 베이징 탈환 전투에 투입이 되지만은 펑위샹의 지시에 불복종하고 베이징을 탈환하지도 않고 산동 전투에서 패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국민당의 그 중국군 29군은 해체가 되고 쑹저위안은 각종 질병으로 인해서 병이 들었죠. 그래서 사천성에 있는 면양에서 병으로 죽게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1940년 55살 때가 되는 걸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